여러분, 외부의 적보다, 우리가 잘 아는 말 중에 외부의 적보다 더 무서운 것이 있다라고 합니다. 바로 내부의 적이 외부의 적보다 더 무서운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역사를 살펴보면 내부의 적을 제대로 단속하지 못할 때, 또 내부의 적을 만들어서 패망한 사례들이 역사에 많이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사무엘하 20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을 보면 오늘 내용이 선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내용이 배반하고 죽이고 또 불충성하는 그 이야기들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내용의 전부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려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공동체를 분열시키는 요소들이 무엇인지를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내 안에도 공동체를 분열시키는 그 요소들이 있지 않은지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는 그 좋은 일을 앞두고서도 또 어려움이 발생합니다. 이스라엘 지파와 유다 지파 사이에서 갈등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무엇 때문에 갈등이 일어나게 되었습니까? 서로 자기가 왕을 모셔드리겠다라고 그렇게 내가 이 다윗 왕을 모셔드린 것이 옳다라고 유다 지파와 또 다른 열 지파가 서로 싸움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겉으로 명분은 그럴듯하지만 그러나 사실은 서로 주도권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벌였던 싸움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이를 틈타서 한 사람이 기회를 노리는데 오늘 1절 말씀 보십시오. 1절 말씀에 마침 거기에 불량배 하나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세바인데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이었더라. 그가 나팔을 불며 이르되 우리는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으며 이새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우리에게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장막으로 돌아가라 하매. 이 혼란한 틈을 타서 세바라는 사람이 사람들을 선동해서 또 다른 반역을 일으켰습니다. 그럼 세바가 반역을 일으킨 이유가 무엇 때문이라고 기억합니까? 그가 말하기를 다윗과 나눌 분깃이 우리에게 없다. 이새의 아들에게서 우리가 받을 유산이 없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즉 자기에게 이익이 될 만한 것이 하나라도 돌아오지 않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바의 말을 듣고서 나머지 이스라엘 지파들도 똑같이 동조합니다. 여러분, 2절 말씀 보십시오. 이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 따르기를 그치고 올라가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따르나. 여러분, 이스라엘 지파 안에도 이 세바처럼 동일하게 자기의 이익만을 생각하려는 그 이기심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일하게 자기에게도 아무런 이득이 주어지지 않자 금방 태도를 바꿔서 다윗을 등지고 돌아서고 맙니다. 여러분, 이 세바의 이 모습에서 발견되는 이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첫 번째 요소가 무엇입니까? 바로 자신의 이익만 생각하는 이기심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세바의 모습에서 다윗과 다르게 나는 너와 다르다는 이 오만한 태도가 발견된다는 것입니다. 은연중에 내가 너와 다르다는 이 오만한 태도, 또 나에게 아무런 이득이 주어지지 않는다는 이 이기심 때문에 세바가 반란을 일으키게 되었습니다. 또한 자기와 다른 사람을 품지 못하는 이 편협함 때문에 이 세바의 반역으로 결국 왕국이 둘로 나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세바의 모습처럼 저 여러분 가운데도 이기심과 오만함 때문에 우리 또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나름대로 그럴듯한 논리를 우리가 펼쳐가지만 결국 그 일을 하는 동기를 살펴보면 그것이 나에게 이득이 되는지, 나는 저 사람과 다르다라는 이런 생각이 깔려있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의 그런 그릇된 태도가 공동체의 하나됨을 깨트리는 그런 일이 그런 요소로 작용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거듭난 성도의 삶은 조이, 약자인데 조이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첫 번째 조이, J, Jesus first, 예수님이 첫 번째인 삶이 먼저요. 또 other second, 다른 사람이 두 번째요. 또 you are the last, 나는 마지막이 되는 삶. 예수님이 첫 번째요. 또 다른 사람이 두 번째 되는 삶. 내가 마지막이 되는 그런 삶이 바로 거듭난 성도의 삶이 아닌 것입니다. 바라기는 세바처럼 우리 또한 나의 개인적인 이익을 먼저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과 또 공동체의 화평을 먼저 생각하면서 살아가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다윗이 세바의 반란을 제지하기 위해서 아마사를 불러서 명령을 내립니다. 여러분, 어떻게 명령합니까? 4절에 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위하여 3일 내로 유다 사람을 큰 소리로 불러 모으라. 그리고 너도 여기 있으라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5절 말씀입니다. 아마사가 유다 사람을 모으러 가더니 왕이 정한 길에 지체된지라. 다윗 왕의 명령을 이 아마사가 완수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마사가 왜 이 다윗 왕의 명령을 완수하지 못했는지 그 정확한 이유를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오늘 본문에 왕이 정한 길 내내 지체된지라 라는 이 표현을 보면 뭔가 좋은 이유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또 8절에 아마사가 다시 등장하는데 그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다윗이 말했던 그 유다 땅이 아니라 베냐민 땅에 있는 기브온의 큰 바위 곁에서 아마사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 다윗이 세웠던 이 다윗의 명령을 쫓았던 아마사가 누구입니까? 다윗의 적수였던 그 압살롬의 군대 장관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마음에 딴 마음을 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 어떻든 이유가 어떻든지 간에 이 다윗이 노심초사하고 이 세바의 반역을 제지하기 원해서 이 아마사를 세웠는데 이 다윗의 고민이 아마사에게는 전혀 중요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 공동체의 위기 앞에서 남일처럼 여기고 또 다윗의 명령에 불충성하고 불순종하면서 끝내는 안일한 태도로 공동체를 더 큰 위험에 빠뜨린 사람이 아마사입니다. 그럼 시간을 지체해서 이 세바의 반역을 자칫하면 막지 못할 큰 위기를 아마사가 만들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도 이 아마사와 같이 이런 안일한 태도로 또 공동체 위기 앞에서 나와는 상관없는 태도로 여기면서 공동체를 분열시키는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이 저 여러분에게 말씀하신 것이 있다라면 그 어느 것 하나라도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공동체를 분열시키는 그 요소가 요압에게서 발견이 됩니다. 여러분, 아마사가 요압을 죽이게 되는데 무슨 이유 때문에 요압이 아마사를 죽이게 됩니까? 다윗이 자신의 그 자리 대신에 이 아마사를 세운 모습을 보고 이 요압 안에 질투심과 또 위협감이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요압은 질투의 화신이요 또 자신을 드러내고 인정받으려는 그 마음, 남들보다 내가 더 중요해져야 한다는 이 마음이 요압의 마음 가운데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잘못된 동기와 방법도 서슴지 않고 끝내는 남을 밟고 올라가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고야 말아야 그의 직성이 풀리는 사람이 요압입니다. 그래서 이 요압이 다윗의 말년까지 늘 걸림돌이 되었던 그런 사람이 이 요압이었던 것입니다.
성도들, 우리 안에 분열과 다툼이 어디에서부터 일어납니까? 요압처럼 내가 낮아지고 섬기려는 마음을 갖기보다 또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자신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누가 더 높냐라는 이 싸움을 하는 이 제자들의 모습처럼 내가 더 높아지려는 이 마음이 공동체의 하나됨을 방해하는 방해거리가 되는 것입니다. 성도들, 오늘 우리가 이 세바와 또 아마사와 이 요압이라는 세 사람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공동체의 하나됨과 또 일치를 방해하는 것, 우리 안에 분열과 다툼을 막기 위해서 주의할 것이 무엇인지를 또 잠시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안에도 여전히 남아있는 이 세바와 아마사와 요압과 같은 모습, 우리 안에 끊임없이 분열과 다툼을 일으키는 공동체의 하나됨을 방해하는 요소들이 다 사라지고 성령이 이미 우리에게 하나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나가서 오늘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우리 복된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할 텐데요. 첫 번째는 사사로운 이득보다 하나님의 뜻과 공동체의 화평을 먼저 생각하게 하옵소서. 다툼과 분열을 일으키는 요소들이 사라지게 하시고 하나됨을 힘써 지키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도 여전히 분열과 다툼을 일으키는 죄악된 모습들이 남아있음을 하나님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안에도 세바와 같이 또 아마사와 같이 요압과 같이 공동체의 분열과 다툼을 일으키는 모습들이 사라지게 하시고 성령이 이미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며 공동체의 화평을 먼저 생각하며 또 하나님의 뜻을 지켜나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성들이 사라지고 내가 낮아지고 섬겨서 하나님이 높아지는 또 공동체가 바르게 설 수 있는 그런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